간이 아주 배 밖으로 나왔구나. 여기 어디라고 문턱을 너무 넘길.
학부형으로 왔어요. 이사장님 뵈러. 치맛바람 몰라요?
뭔 바람?
우리 탄이 오늘 첫 등교했잖아. 학교 난리 났죠.
너 미쳤지? 그렇게 탐내던 안방 내줬으면 찍소리 말고 들어앉아있지. 왜 싸돌아다녀? 너랑 나랑은 한 프레임에 잡히면 안 되는 사람들인 거 몰라?
바람 쐬러도 못 나와? 내가 무슨 라푼젤이야?
바람 쐬러 나왔으면 한강에 가. 주제에 무슨 갤러리 행차야.
불가엔 왜 가 내가? 누가 등 떠밀지 어떻게 알고.
뭐? 이게
왜? 또 치게?
한 번 어렵지 두 번 어렵겠어.
보여? 무려 전치 이 주야.
진단설 되셨어?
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겠어? 전치 이 주면 고소 가능한 거 알지?
우울증 공황장애 대인 공포? 대인 공포증인데 여태 말 잘했네. 나는 대인 아니니?
솔직히 대인은 아니지. 백육십팔 이상은 돼야 대인 아닌가?
그럼 고소공포증은 고소 못하면 생기는 거냐? 그냥 고소해. 괜히 고소공포증까지 걸리지 말고 꼭 해. 알았어? 가.
하라면 뭐 못할 줄 알고? 고소 안 되면 나도 때릴 거야.
가.